자, 확률과 통계 29번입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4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차례대로 A, B, C, D라고 할 때 곱했을 때 16의 배수가 되는 순서쌍의 개수 구하라고 하네요. 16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2의 4제곱이니까 2라는 인수가 4번, 적어도 4번 들어가야 하겠죠. 근데 이제 주사위의 숫자를 보면은 주사위가 이제 먼저 2가 들어가 있는 게 2, 4, 6 이렇게 들어가 있고 4에는 2가 2개가 있죠. 예, 그거를 이제 고려해서 생각을 해야 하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A, B, C, D를 우리가 나눌 때 2라고 하는 건 결국 짝수들이 몇 개냐 이거를 물어보는 거랑 뭐 완전 똑같은 건 아니지만 유사한 거죠. 그래서 짝수의 개수랑 홀수의 개수로 나눌 거고요. 첫 번째, 일단은 4에 2가 2개 있다라고 했는데 최소 4개가 필요하니 짝수가 최소 2개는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홀수가 2개 있는 거겠죠. 홀수가 2개. 그럼 이때는 무조건 짝수 2개는 4밖에 안 돼요. 그러면 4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2개는, 나머지 2개는 이제 홀수면 되겠다. 홀수 아무거나 들어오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4개 중에 어떤 게 4일지 정하면 되겠고요. 나머지는 홀수. 홀수는 3개씩이니까 그냥 3의 제곱이겠죠. 계산하면은 6, 9, 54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짝수가 3개인 경우, 그러면 홀수가 1개죠. 자, 짝수가 3개일 때는 이 2가 3번만 오면, 그러니까 2가 1개 있는 거, 2하고 6이 3번만 오는 거 아니면 됩니다. <clears throat> 뭐 4가 3번 다 오는 거는 괜찮고요. 2가 1번, 뭐 4가 2번 오는 거, 4가 1번, 뭐 <clears throat> 6이 2번 이렇게 오는 것도 괜찮은데 2 또는 6만 3번 안 오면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먼저 짝수의 자리를 정해주고요. 여기에 <clears throat> 짝수 아무거나 다 와도 된다 그랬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2의, 아니 3이죠. 3의 세제곱 이렇게 될 텐데 2하고 6만 3번 오는 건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2하고 6만 3번 오는 거 빼고요. 그 다음에 홀수는 아무거나 오면 되겠죠? 자, 계산을 하면요. 이게 4고 27에서 8 빼면은 19고요.
그럼 이게 얼마죠? 57에다가 4를 곱하는 거죠. 228이 되겠네요. 자, 세 번째는 짝수만 4번인 거. 짝수 4개면은 그냥 아무렇게나 오면 되는 거죠, 얘는. 그래서 그냥 3의 4제곱 되겠죠? 2, 4, 6을 계속 쓰면 되는 거니까. 이건 81. 그래서 3개를 다 더하면 되겠고요. 더하면은, 자, 요렇게 더하면은 282고요. 나머지 더하면은 363이 되겠습니다.